오늘은 대구 팔공산 자락에 위치해 있는 토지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토지 매매 금액은 일억 삼천칠백만 원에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대구광역시 동구 백안동에 위치해 있고 토지 면적은 사백오십구 평, 지목은 답입니다. 자연녹지지역에 위치한 땅이고요. 개발제한구역으로 묶여있는 땅입니다. 이 토지 안에는 하우스 두 개 동이 지어져 있고 울타리가 다 쳐져 있는 상황입니다. 토지 안에까지는 전기는 들어와 있고요. 물은 들어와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포장된 도로를 접하고 있고 기존 마을에서 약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 토지는 거의 산 정상에 위치해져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토지에서 마을 쪽으로 내려다보는 방향은 정북향이고요. 해발 고도는 약 이백육십 고지 정도 되는 곳입니다. 이 토지 단점으로 보면 바로 인근에 우사가 있는 게 이 토지의 가장 큰 단점입니다. 이 우사는 과거부터 쭉 있던 우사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우사가 있는 걸 정말 싫어한다. 그러면 이 토지와 맞지 않으니까 다른 물건을 보시면 됩니다. 대구 안에 위치해져 있는 토지 중에 차가 접근할 수 있는 땅 기준으로 토지 금액은 상당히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토지는 대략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모양이 정확한 경계는 아닙니다. 자, 이 부분이 포장된 도로고요. 이 부분에 하우스 두 동이 지어져 있습니다. 전기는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물은 현재 들어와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뒤쪽에 우물이 농사용으로 이용하는 우물이 있다고 하십니다. 이 물을 끌어서 이용하시면 된다고 하는데 지금 이 토지까지는 물은 들어와 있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전기는 현재 들어와 있고요. 포장된 도로를 진입도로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우사가 들어와 있는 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이 토지 활용도를 생각해 보면 지금 있는 이 하우스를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이용하는 게 가장 베스트한 선택입니다. 물론 앞쪽에 우사가 있어 가지고 이게 가장 큰 단점이지만 뭐 이런 부분도 괜찮다 하시는 분은 현장을 한번 방문해 보시면 생각보다 토지가 앉은 자리는 괜찮은 편입니다. 먼저 드론 영상으로 이 토지가 앉은 주변 환경을 보여드리고요. 현장으로 내려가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도착한 이곳은 대구광역시 동구 백안동이라는 곳입니다. 팔공산 자락에 위치해져 있는 토지고요. 이 토지 전체의 면적은 사백오십구 평, 지목은 답이고 자연녹지 지역에 위치한 땅입니다. 이곳은 개발 제한구역으로 다 묶여져 있고요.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도 묶여져 있습니다. 이 토지 방향은 토지에서 마을 쪽으로 내려다보는 방향은 정북향입니다. 해발 고도는 약 이백육십 고지 정도 되고요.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하우스 두 동이 지어져 있고 토지는 묶여져 있습니다. 토지 주변으로는 농막들이 몇몇 채 들어와 있고요. 이 토지 앞쪽으로 우사가 있는 게 단점입니다. 저 우사는 옛날부터 있었던 우사 같습니다. 여기는 기존 마을도 형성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이곳은 길로 갈 수 있는 거의 막장 토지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곳까지 승용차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토지는 지금 바라보는 이 도로를 따라서 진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로 앞에 전봇대가 들어와 있고요. 승용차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바로 들어오면 대문이 보이고요. 이 대문 안쪽으로 들어가면 하우스 두 동이 지어져 있습니다. 토지 경계 부분은 울타리가 다 쳐져 있습니다.
자, 이 도로 좌측편에 위치한 땅이 오늘 소개드릴 물건입니다. 자, 이 부분이고요. 지금은 관리가 되지 않는 상황이어서 쓰레기도 많이 있고 풀들도 많이 자라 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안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쪽에 들어오면 자, 이런 식으로 하우스가 지어져 있습니다. 하우스 안에는 난로도 있고요. 여기는 간이 주방 같은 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사용을 하지 않아서 보시는 것처럼 쓰레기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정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과거에 법당으로 이용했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보니까 그런 시설들이 조금 갖춰져 있습니다. 안쪽은 전체 다 싹 철거하고 그냥 이 하우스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밖에서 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뒤쪽은 되어 있고요.
앞쪽에 있는 풀들만 싹 제거하고 안쪽에 있는 필요없는 부분만 싹 철거를 하면 저 하우스는 이용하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우스 자체는 상당히 튼튼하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화장실은 보시면 이동식 화장실을 쓰고 있고요. 여기는 수도는 안 들어와 있습니다. 바로 옆쪽에 보시면 산이 접해 있습니다. 위쪽은 보니까 농업용수를 끌어서 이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토지 경계 부분은 대략 여기까지가 토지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 안에는 유실수도 일부 심겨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쓰레기들이 조금 많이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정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가죽나무네요. 안쪽에는 엄나무도 있고요. 바로 앞쪽에 있는 우사만 아니면 이 토지는 정말 장점이 많은 땅입니다. 저 부분이 가장 큰 단점이고요. 과거에 엘피지 가스를 이용해서 안쪽에 미니 주방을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앞쪽에 있는 부분들만 싹 정리하고 쓰레기들을 좀 치우고요. 안쪽에 있는 부분도 싹 철거를 하면 하우스 자체는 상당히 튼튼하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저거는 그냥 쓰시고 물이 없는 게 조금 단점이지만 그 부분도 농업용수가 위쪽에서 내려온다고 하니까 그 부분만 따로 연결하시면 나머지 부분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앞쪽에 있는 우사가 있는 게 단점이지만 저 우사 부분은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지금 그냥 놔놓고 쓰신다고 하고요. 전체적으로 토지가 앉은 위치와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안쪽에 보시면 하우스 두 동이 상당히 튼튼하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승용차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고요. 앞쪽에 이런 부분들은 딱 자풀을 제거하시면 주차장으로 쓰시면 되고, 보이는 곳은 울타리가 다 쳐져 있습니다. 이 토지는 지금 있는 저 하우스를 최대한 잘 이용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우사가 있는 게 단점이고요. 그리고 현재 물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저 뒤쪽에 농업용수가 파져 있다고 합니다. 다른 분들은 저 농업용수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관리가 하지 않는 상황이어서 뭐 그런 부분은 들어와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필요하시면 분명히 저 부분도 이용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물론 공사하는 비용은 부담하셔야 되겠지만 이용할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앞쪽에도 보면 각종 휴식소가 상당히 많이 심겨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상으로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